네, 이번에는 Sagolgomtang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쪽은 오뚜기 옛날 사골곰탕이고요. 이거는 CJ 비비고 사골곰탕입니다. 둘 다 대기업인데 CJ가 좀 더 큰 회사인 것 같긴 합니다. 오뚜기는 케첩으로 워낙 유명한 회사고요. CJ는 비비고라는 브랜드로 세계 음식 K한류, K푸드를 또 전파를 많이 하고 있죠. 개인적으로 CJ 제일제당 우선주를 또 갖고 있습니다. 그러면 CJ 거만 사 먹어야 되는데 그냥 오뚜기 것도 먹어요. 가격은 지금 오뚜기는 350g이어서 인터넷 최저가가 한 600 얼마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. 비비고는 500g입니다. 그래서 1, 2인분 정도. 그러니까 거의 두 배는 좀 아닌데 하여튼 오뚜기보다는 용량이 좀 더 많죠. 그래서 얘는 700원이 좀 넘어요. 물론 마트 같은 데서 사면 한 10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물론 배송료는 또 별도거나 이럴 수는 있습니다. 저는 이 오뚜기 사골곰탕은 그냥 마트에서 한 900원 이 정도에 매수를 한 것 같고요. 제가 요거는 그냥 오래 두고 먹으려고 CJ 거는 그냥 18개를 통 크게 분할 매수를 안 하고 한 방에 그냥 했습니다. 인터넷에서 어차피 배송료가 18개까지더라고요. 그래서 오랜만에 다량으로 매수 버튼을 눌렀습니다. 맛은 사실 개인차가 있겠습니다만 비슷한 것 같고요. 그러면 한번 좀 살펴보면 이것도 제대로 살펴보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리겠네요. 혼자 간편하게 먹을 때는 이 350g짜리 오뚜기가 나을 것 같고, 뭔가 오뚜기 양이 부족하거나 둘이 먹을 때는 비비고 사골곰탕이 조금 더 유리한 것 같습니다. 물론 양이 많으신 분들은 그냥 비비고 하나를 혼자 드셔도 돼요.
비비고는 8시간 동안 고아서 만들었다고 하고요. 전자레인지에는 가능은 한데 이게 봉지째는 넣으면 안 됩니다. 그리고 비비고는 호주 청정우를 썼고요. 사실 이게 호주가 물론 뭐 공기 깨끗하고 이런 건 알겠습니다만 이제 청정이라는 이미지를 넣어서 결국엔 수입산이 있는데요. 뭔가 굉장히 프리미엄이 있고 깨끗한 느낌을 주는 나름 네이밍을 잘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엄격한 제조 과정을 거쳐서 만들었네요. 둘 다 조리 사진은 좀 비슷하고요. 뒷면 한번 보면 세 가지가 무첨가가 됐고요. 검증 시스템이 10인의 셰프, 60년 노하우, 80인의 평가단의 만족을 거치네요. 맛에 관해선. 그리고 이제 맛이 좋아도 이게 뭐 재료나 이런 게 믿을 수 있어야겠죠. 과정이나 이런 게 엄선하고 세 가지 안 넣고 또 뭐 2단계 안심 공정을 거쳐서 대기업 거니까 뭐 이런 1,000원 정도에 애매하게 만들어서 1,000원짜리 물건을 애매하게 만들어서 목숨 거는 건 안 하겠죠. 잘 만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만두국을 할 때 이거를 하면 왠지 뭔가 좀 더 잘 먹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하고 있어요. 해썹 마크도 보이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오뚜기를 한번 보면 비슷하죠. 근데 예시가 이제 만둣국, 김치찌개, 미역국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물론 CJ 것도 가능할 겁니다. CJ는 떡만둣국, 북엇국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영양정보 잘 보진 않습니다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둘 다 유통기한은 거의 10개월 정도로 굉장히 좀 긴 편이고요. 일단 배고파서 먹어야겠습니다. 일단 오늘은 오뚜기 거. 얘는 아직 많아요. 그 유명 유튜버 제이엠님의 끝인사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들어가세요.